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이버링크에서 운영하는 이제 효과 소스 커뮤니티죠. 디렉터존이라고. 거기에서 이제 템플릿를 효과 소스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파워디렉터에서 이제 사용하는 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일단 이제 디렉터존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일단 뭐 웹 브라우저로 바로 열어가지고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파워디렉터 안에서 이제 뭐 PIP 룸으로 일단 들어가셔가지고 위에 보시면은 템플릿 다운로드라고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요걸 누르셔도 됩니다. 자, FX 탭에는 이 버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디렉터 존에는 그 FX 탭에 들어가는 효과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다른 업체에서 만든 효과라서요. 자, 그래서 이제 PIP 타이틀, PIP 효과룸에서 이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웹 브라우저로 이제 바로 열립니다. 자, 디렉터 존으로 이동했고요. 이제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로그인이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로그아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로그아웃 하시고, 자, 다시 시작해 볼게요. 자, 이걸 다시 파워디렉터에서 클릭하시고 로그인 누르시고요. 자, 뭐 계정을 하나 만드셨으면 사이버링크 계정을 그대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페이스북으로 이제 페이스북 계정을 사용하셔도 관계없습니다. 자, 저는 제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단에 보시면은 템플릿라고 있죠. 여기를 보시면은 비디오 편집용 템플릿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디스크 굽기, 뭐 DVD 메뉴하고 라벨 이런 게고, 이거는 웹캠 템플릿는 이제 사이버링크 다른 제품이죠. 유캠 거기에다가 쓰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뭐 포토 디렉터에서 쓰는 photo preset, 뭐 비디오 preset, 그리고 사운드 클립, 뭐 다양한 게 있고요. 자, 일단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비디오 편집용 템플릿. 여기에 보면 종류별로 다 나누어져 있죠. PIP, 그리고 입자 효과, 그 다음에 매직 스타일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슬라이드 쇼 만드는 그 템플릿입니다. 지난번에 봤던 프로젝트 표출 그 템플릿은 바로 밑에 있는 여기고요. 매직 스타일 같은 경우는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 매직 무비 그 기능이라고 해서 다른 식으로 이제 슬라이드 비디오를 만드는 기능인데 거기에 쓰는 템플릿입니다. 여기 매직 스타일은. 자, 그리고 뭐 전환 효과, 타이틀 다양하게 있네요. 자, 일단은 뭐 메뉴에 있는 PIP 객체 요거를 눌러 가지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효과가 상당히 많습니다. 맨 밑으로 가시면은 108페이지까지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하실 때 저 같은 경우는 다운로드 순으로 정리를 합니다. 여기 마우스 갖다 대시고요. 다운로드 요거 누르시면은 이제 다운로드가 많은 순으로 정렬이 되죠. 자, 그래서 일단 마음에 드는 효과를 찾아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여기 마음에 든다 그러면 클릭을 하시면은 이제 좌측에 이렇게 미리 보기도 나오고요. 뭐 그렇죠.
자, 그래서 이 효과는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요. 뭐 이런 것들. 요 검은색 부분은 이제 다른 영상하고 이제 합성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보시면은 사용 가능 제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파워디렉터 이제 7버전부터 14버전까지 다 사용이 가능하고, 유캠에서도 이 템플릿을 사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그리고 평가 있고, 이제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 하셔야 되는데요. 다운로드 로그인이 되어 있으면은 다운로드 버튼을 이제 바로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가 되죠. 자, 원래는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은 창이 하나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창이냐 하면 뭐 이 템플릿은 파워디렉터 무슨 무슨 버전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체크 표시가 하나 있는데 다음부터는 창을 표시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저는 이제 그걸 벌써 체크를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버튼을 누르니까 바로 다운로드가 되죠. 자, 저는 크롬이라서 이제 다운로드 되면 여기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클릭을 하시면요. 자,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PIP 템플릿이 이제 설치가 되었고 파워디렉터 유캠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리고 OK 누르시고요. 자, 그러면 방금 제가 PIP 효과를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걸 어디 가서 찾으시냐 하면 PIP 룸이죠. PIP 룸. 여기에서 다운로드함 보시면 방금 다운로드 받은 요거 있죠. 2015 196 요 템플릿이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템플릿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른 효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PIP 뿐만 아니고 타이틀, 자막 효과죠. 이것도 다운로드 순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타이틀과 타이틀 세트는 이제 조금 다른데, 타이틀 세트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완전히 뭐 하나의 세트입니다. 이게 배경도 있고 애니메이션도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좀 유치한 세트들이 많아서 잘 안 씁니다, 저는. 그래서 뭐 타이틀 하나 해가지고 이제 보시면 뭐 파이널 이런 거 괜찮아 보이네요. 자, 여기 보시면 미리 보기 화면에 바로 나타납니다. 아, 요런 느낌이죠. 자, 요거를 클릭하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뭐 제작자의 설명이라고 밑에 보시면 있는데, 거의 다 이제 제작자들이 거의 다 제가 보기에는 서양 사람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디렉터 존에 있는 효과들이 거의 다 서양 스타일에 맞춘 그건데, 그래서 이제 일부는 저희 정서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다운을 받았죠, 이거를. 근데 클릭을 하니까 뭐 이건가요? 네.
됐죠? 자, 혹시 방금처럼 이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클릭을 했는데 아까처럼 이제 실행할 파일을 선택하라, 실행할 프로그램을 선택하라고 나오면은 뭐 디렉터존 어쩌고저쩌고 하는 걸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 다운로드 파일을 여는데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방금 받은 타이틀 템플릿도 추가가 되었고요. 자, 요거 파이널이죠. 요거를 이제 이게 아니고요. 타이틀 여기에 가셔가지고 다운로드함 보시면은 파이널이라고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뭐 갖고 이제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템플릿을 다운로드 받았는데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나는 이런 배경이 싫다. 뭐 사실 이 템플릿은 배경이 거의 90%입니다만은 예를 들어서요. 난 배경이 싫다. 나는 그냥 이제 글자가 사라지는 요거만 마음에 든다. 자, 뭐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 이제 타이틀 디자이너죠. 오셔가지고 여기 트랙이 있습니다. 두 개. 여기 보시면은 2번 트랙은 T라고 돼 있죠. 2번 트랙은 이제 글자고요. T라고 돼 있는 요 글자를 의미하고, 이제 위에 있는 트랙은 요거 입자 효과 표시가 나 있습니다. 입자 효과가 이제 바로 배경이죠. 자, 배경이 마음에 안 드니까 요거를 클릭하시고 delete 버튼 눌러서 지워버리시면 됩니다. 자, 지워버리면 이제 배경이 하나 사라졌죠. 그냥 요거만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템플릿도 수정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돌아가서요. 매직 스타일 효과 한번 보겠습니다. 매직 스타일은 이제 정렬 기준 평가 다운로드로 바꿔주시고, 매직 스타일은 이제 슬라이드 쇼 만드는 템플릿인데요. 자, 보시고 갤러리 매직 스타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완전한 동영상의 템플릿이니까 이렇게 동영상으로 미리 보기를 제공합니다. 눌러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넘어가세요. 자, 뭐 있죠? 아까 보신 액자나 이런 사진, 요거를 이제 자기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대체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 템플릿으로. 자, 뭐 다운로드 한번 받아볼게요. 다운로드를 뭐 이런 느낌입니다. 매직 스타일 템플릿은 용량이 비교적 큰 편입니다. 길이가 있기 때문에요. 아, 여기 한국인 분도 계시네요.
네. 그리고 이 템플릿은 사이버링크에서 제공하는 템플릿이고요. 뭐 그렇습니다. 다운로드가 상당히 늦네요. 제가 지금 인터넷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요. 그리고 이제 디렉터존 서버가 좋지 않은지 이제 다운로드 서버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다운로드 속도도 그렇게 뭐 빠르진 않은 것 같아요. 집 다운로드 그 인터넷 속도가 뭐 광메가라도 뭐 서버가 느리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요. 좀 걸리네요, 시간이. 자, 그래서 어쨌든 자, 뭐 다운로드 받았다고 치고요. 이제 매직 스타일 템플릿이었죠. 자, 이거는 어디서 찾아보실 수 있냐면 여기에 마법사 봉 보시면 매직 무비 마법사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나오는데 미디어 라이브러리. 자, 어쨌든 일단 넘어가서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방금 다운로드한 템플릿이 보입니다. 갤러리였죠? 요거 갤러리. 자, 갤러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추가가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제가 한번 그냥 다운로드를 새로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요. 자, 갤러리이고 이제 요거를 클릭하시고 뭐 배경음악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누르시고 이제 기다리시면 이제 뭐 슬라이드 쇼 비디오가 완성되는 건데, 지금 안에 이제 들어가, 제가 지금 미디어 룸에 있는 사진과 동영상이 없죠, 지금 미디어 룸에. 그래서 지금 방금 오류가 난 거고요. 자, 어쨌든 뭐 디렉터존 효과 사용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클릭, 그리고 해당 효과 룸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다운로드함, 그리고 이제 타임라인에다가 끌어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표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것들이죠. 프로젝트 표출 지난 시간에 제가 강좌를 만들어 봤는데 이 기능이죠. 여기에 이제 프로젝트 표출, 자, 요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템플릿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자, 제가 미리 요 패션에 요거 있죠. 패션 이제 오프닝, middle, end, 오프닝, 미들, 엔딩. 자, 요 세 가지 템플릿을 미리 다운을 받아놨습니다. 이렇게. 자, 뭐 요거를 이제 타임라인에다가 클릭해 가지고 넣고, 그 다음에 요 placeholder죠. 숫자가 적혀 있는 여기에다가 자신의 사진과 동영상으로 대체를 하시면 빨리빨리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능입니다. 자, 요 기능에 대한 템플릿은 여기 템플릿, 비디오 편집, 프로젝트 표출 여기에 가시면은 자, 모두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프로젝트 표출 템플릿은 몇 개 안 돼요. 그냥 2페이지 밖에 없죠. 자, 2페이지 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도 또 일부는 기본으로 이 안에 파워디렉터 안에 미리 포함이 되어 있는 효과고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다양한 그 템플릿이 업데이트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뭐 디렉터존은 효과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디렉터존에서 이제 뭐 더 살펴볼 거는 뭐 템플릿, 갤러리. 갤러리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사람이 만든 비디오 감상하는 그런 곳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만드는지 뭐 그런 거죠. 이제 전 세계인들이 자신의 작품을 공유를 한 곳이고요. 뭐 이런 식이죠. 자, 근데 보시면 특징적인 게, 이제 잠깐 중지시켜 볼게요. 보시면 특징적인 게 밑에 보시면 타임라인 설정이 이렇게 다 타임라인 배치가 이렇게 밑에 다 나타나 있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다른 사람은 어떻게 만드는지 참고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 이런 공간이고, 그 다음에 튜토리얼 같은 경우 파워디렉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이 버튼 누르면은 이제 소개 영상이고요. 파워디렉터 소개 영상, 그리고 밑에 보시면 뭐 모션 추적 도구라든지 아니면 프로젝트 표출 뭐 이런 것들 다양한 이제 사용 방법이 이제 튜토리얼 영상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 이제 영어 비디오를 번역해 놓은 그 영상 가이드라서요. 뭐 그렇게 제가 보니까 유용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영어인데 밑에 자막이 들어가 있죠. 자, 그래서 동영상 강좌 뭐 필요하시면 참고하시면 되고요. 뭐 그렇습니다. 자, 뭐 스토어 누르시면은 뭐 팩 같은 경우죠. 여행 팩 또 여기서 구입하시면 되고, 아니면은 뭐 디렉터 스위트도 여기서 지금 구입을 누르면 사이버링크 바로 이제 쇼핑 카트로 넘어가네요. 자, 여기에서 뭐 바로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네, 뭐 그렇습니다. 자, 뭐 디렉터존은 여기까지 보면 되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